가드닝을 시작하고부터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일기예보부터 확인합니다. 몸이 찌뿌둥해서 일어나기 싫다가도 아니지, 꽃밭에 물 줘야지 하는 생각이 미치면 이불을 걷어차고 벌떡 일어나게 되는데요. 요 며칠 밴쿠버에 오랜만에 비가 내렸어요. 덕분에 정원지기는 한가한 아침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봄부터 지금까지 우리 화단에 피고 있는 여러 종류의 알리움을 소개해볼까 합니다. 알리움은 수선화과 부추 속 식물들을 통칭하는 명칭인데요. 양파나 마늘, 대파 등이 모두 알리움에 속한다고 합니다. 꽃 크기는 아주 큰 것에서부터 작은 것까지 다양한데요. 가을에 알뿌리를 심어서 추운 겨울을 지나 봄에 꽃이 피는 추식 구근입니다. 꽃이 필 무렵이면 잎이 누렇게 시들어가는데요. 알리움 앞쪽으로 잎이 큰 꽃들을 배치하면 못생긴 잎을 가려줘서 좋습니다. 해가 잘 들고 물 빠짐이 좋은 비옥한 토양에 심으면 되고요. 제일 일찍 피면서 대중적인 알리움으로 퍼플 센세이션이 있습니다. 몇 년 전 코스코에서 여러 추식 구근과 함께 들어있는 것을 구입했어요. 작은 정원을 가진 저 같은 사람에게는 종류별로 몇 알씩만 들어있는 이런 제품이 딱 좋더라고요. 토끼나 사슴이 와서 정원을 엉망으로 만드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런 정원지기에게는 사슴이 좋아하는 알뿌리인지 아닌지도 중요하겠죠? 키는 70에서 90cm, 꽃볼은 지름이 8cm 정도 됩니다. 둥근 공 모양의 꽃볼을 자세히 들여다보고 있으면 수많은 별이 반짝이는 우주를 보는 듯 신비롭습니다. 흰색의 알리움으로 마운트 에베레스트도 있어요. 최소 10개에서 15개 무리지어 심으면 최고의 시각적 효과를 줄 수 있다고 하는데요. 동반식물로는 늦봄에 피는 델피늄이나 작약 아이리스가 있습니다.
이들 알리움이 져갈 무렵 미니알리움이 피기 시작합니다. 작년 가을에 처음 구입해 심었는데요. 색깔이 정말 사랑스럽죠? 옆집 맨디네 텃밭에는 보라색 차이브 꽃이 있어요. 이 차이브도 알리움 가족이라고 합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면 요즘 한국에서도 차이브를 정원에 많이들 심더라고요. 지금 여름 화단에는 Summer Allium 꽃이 피었습니다. 저는 몇 년 전 모종으로 구입했는데요. 봄에 피는 알리움보다는 좀 작은 편이에요. 키는 60cm, 꽃볼은 지름 한 5cm 정도 됩니다. 최근에 화원에 갔더니 여름 알리움들이 많이 나와 있었습니다. 텃밭에 있는 부추가 꽃이 피려고 봉우리가 맺혔어요. 이 부추도 알리움 가족인 거 아세요? 부추는 재생력이 강해서 1년에 5회 이상도 수확이 가능한데요. 저는 흰색의 이 수수한 부추꽃도 참 좋더라고요. 이상 우리 정원에 있는 여러 종류의 알리움을 소개해 봤습니다.